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계획으로 인해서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섭리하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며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권속이란 말은 하나님의 가족이란 말입니다. 가족은 뭡니까? 식구입니다. 식구라는 것은 한 상에 둘러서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 밥을 먹는 사람들이 식구입니다. 하나님은 가족을 위해서 우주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그러나 인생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순응하지 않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권속에서 단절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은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무능하게 되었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중보자입니다. 누군가 중보를 해줘야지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데, 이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임하였는데 자기 백성을 위해서 세상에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 독생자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를 회복시켰습니다. 하나님의 권속으로 다시 세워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받은 존재가 당신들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속으로 믿음으로 전진할 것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럼 바울이 당부한 이 당부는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권속으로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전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권속은 첫째로 방향을 전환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빨리 방향을 전환해야 되죠. 전환하지 않으면 돌아올 길이 더 멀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권속이 되기 이전의 상태를 말합니다. 오늘 여기 본 말씀 보니까 그때라고 했습니다. 여기 그때라는 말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과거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나 우리들이나 예수 믿기 이전의 상태는 어떠한 상태인가? 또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었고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바울은 이 장 일 절 삼 절에 방향을 전환하기 전에 상태를 구체적으로 말하였습니다. 먼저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가 단절된 것은 죄 때문입니다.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그만 그 약속을 어겼습니다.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죽음 아래 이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던 존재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속해서 죄악된 행동을 하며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존재였다라고 했습니다. 사탄과 마귀의 노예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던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마음의 욕망을 따라 종노릇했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욕심이 너무 많으면요, 결국 그 욕심 때문에 스스로 멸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 믿기 이전의 상태가 바로 이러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기 이전에는 모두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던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선함이나 어떤 의로움이 있어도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러한 상태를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도 그때를 말하였습니다. 먼저 이방인이요 할례당이었을 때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무런 표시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외되어서 구원의 대열에 들어갈 수조차도 없을 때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을 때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구원과 인간의 행복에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것이 되었는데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의미조차도 몰랐던 비참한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고 사람이었을 때라고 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밖이라는 것은 영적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포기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없고 교회와도 관계없는 그러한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언약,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 외인이었을 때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메시아를 통한 생명의 약속에 전혀, 생명의 약속을 전혀 모르고 있을 때입니다. 어, 구원에 관한 것을 생각지도 못하고 또 그 구원에 대한 열망도 없었을 때를 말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세상에서 소망이 없었을 때라고 했습니다. 현재를 이겨낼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좌절을 하고 그리고 방황하고 방탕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소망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그러한 소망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잠시 잠깐의 고난 때문에 영원한 천국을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도 없는 자였을 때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거 뭡니까? 우상을 섬기며 온갖 제사를 드린다 해도 하나님에 대한 경건이나 그 자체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에게 제사했을 때 어떤 결과가 이뤄졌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해버렸습니다. 남유다는 칠십 년간 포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알기 전에 에베소 사람들이나 우리 인생들은 예수님이 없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완전히 절망의 때였습니다. 죽었던 존재입니다. 살 수 있는 희망이 전혀 없는 인생입니다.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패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타락하고 이렇게 부패하고 이렇게 무능한 존재가 방향 전환을 하였습니다. 지난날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청산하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간혹 이전의 행동을 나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이전의 행동이 나올 때 우리는 과거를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의 권속으로 방향 전환되었음을 믿고 모든 죄악을 뿌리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방향 전환했으면요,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푯대를 향해서 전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권속은 구원의 은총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이십삼 절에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현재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피로 멀어, 피가, 피와 관계없는 삶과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진 삶을 대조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총을 받아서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인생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 전가되었던 그 원죄를, 그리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었던 자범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두 다 소멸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놀라운 일입니다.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가까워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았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연합입니다. 죄인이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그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지금 누리며 살아가라는 그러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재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받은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현재의 삶입니다. 이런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기쁨 때문에 과거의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범죄하고 타락했던 걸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 풍조를 따랐던 걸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때문에 이렇게 구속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감격하면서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속으로 날마다 날마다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족은요, 함께 살아야지만 그 가족은 화목하게 됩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권속으로 살아갈 이유를 바울은 분명하게 알립니다. 십사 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 막힌 담을 허시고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화평이 되셨습니다. 이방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작정에 의해서 얼마 동안 분리되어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어, 이 말씀은 막힌 담을 허셨다는 것은 바로 유대인이든 그리고 이방인이든 모두가 그 헐어버린 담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힌 담을 허셨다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의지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바로 이 이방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가 유효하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방인과 유대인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계층 간의 모든 장벽을 허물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평화의 십자가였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십자가예요. 십자가의 피로 모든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을 소멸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죽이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이 둘로 갈라지게 되었어요. 그동안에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가는 곳이었죠. 예수님이 죽으심을 말미암아서 그 휘장을 찢음으로 모든 사람들이 성소 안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저는 죄인입니다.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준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만인 제사장이다. 우리도 제사장처럼 예배당에 나와서 속죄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루터는 강조했습니다. 근데, 그런데 로마 카톨릭은 지금도 자기 스스로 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자기의 죄를 이야기합니까? 고해성사, 신부에게 자기의 죄를 이야기해서 신부가 대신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막힌 담을 허셨기 때문에 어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상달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인생을 연결해 줬고 은혜의 삶을 영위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였고 하나님의 권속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십팔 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평화의 선언이요 소망과 기쁨의 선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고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마음과 힘을 더하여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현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생각하지 말고 지금 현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을 마음껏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전진하는 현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저 천국을 향해서 힘차게 전진하는 하나님의 권속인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권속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목적이 분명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받은 자들이 가야 될 곳은 천국입니다. 사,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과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언합니다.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다. 오늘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권속이다. 하나님의 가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말은 현재를 시발점으로 미래의 도래를 함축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에 우리의 삶의 종착점이 바로 천국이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가 주님이 계신 곳에 들어가게 될 것을 선언합니다. 전에는 외인이었던 이방인들, 이젠 더 이상 차별 대우를 받는 외인이나 나그네가 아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러한 감격과 이러한 기쁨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당당하게 하나님의 백성 되었음을 깨닫고 믿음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과 연합을 시켰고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었습니다. 결국 유대인과 이방인의 연합은 장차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유대인들만 가는 게 아니에요. 선민의식을 가지고 유대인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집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택한 백성들이 모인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고 고백한 사람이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그러한 성도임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울은 이방 지역에 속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삼아 권리를 보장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자녀로 가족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형성된 교회 안에서 모든 사람이 한 형제 자매가 되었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하나님의 권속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속이 거하는 최종 목적지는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대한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동일한 권리와 인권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영생 복락하며 천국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미래입니다. 우린 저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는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 세상 풍속을 쫓던 사단의 노예였던 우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그 실패, 과거의 그런 존재 의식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모든 과거가 청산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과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구속의 은총을 받은 감격으로 천국을 향해서 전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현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권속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이 있을 동안 하나님의 권속으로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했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우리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영생을 소유하게 되었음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에게 예비된 것이 무엇입니까? 온통 승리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평탄한 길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성령의 이끌림 받아 살아가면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영생 복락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의 권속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현장에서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담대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오늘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세상 풍조를 좇던, 사탄의 권세 아래 있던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감사와 이 기쁨으로 저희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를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미래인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할 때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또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저희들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